자, 지난 시간에 사인 법칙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코사인 법칙을 알아봅시다. 자, 코사인 법칙은 두 변과 낀 각의 이야기인데, 코사인 법칙. 어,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삼각형에서 A, 자, B, B, 뭐 대변 이렇게 한다 그랬을 때 우리가 요, 요걸 알고 싶다 이거야. A 길이를 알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두 변과 낀 각 A, B, C를 이용해서 알 수 있다는 거야. A 제곱을 알기 위해서 B 제곱 더하기 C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의 코사인 A, 이게 오는 거예요. 패턴. 그죠? 두 변과 낀 각을 이용한 거예요. B 길이도 알 수 있다. B 제곱은 C 제곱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이씨에이의 코사인 B. 패턴. 패턴만 알면 되는 거야. A 제곱 더하기 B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뭐겠어? C. 이게 코사인, 코사인 법칙이에요. 증명을 한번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자, 어, 첫 번째, 우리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C가 구십 도보다 작을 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그러면 뭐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A, B, C. 교과서에 정리가 잘 돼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빗변을 보면 A가 되고 C, B가 되겠지? 어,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여기 H를 내리면, 수투대변 H를 내리면 우리가 A, 결국 이 C의 제곱은 코사인 C에 대한 얘기니까 C의 제곱. 그러면은 에이에이치 제곱 더하기 비에이치 제곱이야. 그럼 에이에이치는 어떻게 구하냐 하니까, 자 봅시다. 어, 사인 C가 얼마고? 사인 C는 높이야. B분의 에이에이치야. B분의 에이에이치. 따라서 에이에이치는 B 사인 C가 됩니다. B 사인 C. 자, 사인은 뭐라 했지? 사인의 정의 자체가 높이야. 어, 이 빗변에 대한 높이라고. B 사인 C 하면 높이가 되는 거야. 코사인은 밑변이야. B만큼 올라갈 때 간 밑변의 길이, 밑면이 되는 거야. 밑변이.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어, 따라서 에이에이치 제곱은 B제곱 사인 C 제곱. 자, 사인 제곱 C. 그 다음에 비에이치 좀 봅시다. 비에이치. 비에이치는 뭐냐면 이, 이게 A, A, A에서 요, 요 길이잖아요. 요 길이. 어. C에 대해서 빗변에 대한 밑변이거든. 그건 뭐냐면 C 코사인 B가 되는 거야. C 코사인 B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어, 우리가 요 길이도 나타낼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A에서 빠, 빠진 길이지. 그죠? 어. 그렇게 해볼게. 그러면 우리가 이거잖아. C, 결국 C의 제곱은 뭐였냐면 에이에이치 제곱 플러스 비에이치 제곱이었는데 어, 비에이치의 제곱은 C제곱 코사인 제곱 B가 되더라. 이 소리예요. 그러면은 자, C제곱은 어떻게 된다? 어, 에이에이치 제곱 B제곱 사인 제곱 C, C제곱 코사인 제곱 B가 돼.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거 더 이상 뭐 할 수가 없단 말이야. 비싸, 코, 사인하고 코사인. 근데 우리가 뭘 또 알 수 있냐면 여기서 비에이치의 길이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우리 이렇게 하지 말고 A라고 하는 길이에서 여기를 뺀 것 같아. 씨에이치를 해보자. 씨에이치. 씨에이치는 밑변이지? 코사인 C란 말이야. B 코사인 어, 아, 코사인 C 이렇게 되겠지. 씨에이치 B 코사인 C 하면은 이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비에이치는 뭐냐면 비에이치는 A 빼기 씨에이치, 그죠? A에서 씨에이치를 뺀 값이야. B 코사인 C가 되는 거야. 그래서 비에이치 결국 그래서 뭐가 되냐면 C제곱은 어 에이에이치 제곱 더하기 비에이치 제곱이야. 에이에이치 제곱은 B 제곱 사인 제곱 C 플러스 요거 요걸 제곱해볼게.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에 플러스 B 제곱 코사인 제곱 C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눈치챈 이거 어떻게 되겠어? 요거 봅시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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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제곱 사인 제곱 C하고 플러스 B제곱 코사인 제곱 C. 자, B제곱으로 묶어내면 어, 선생님 압니다. 사인 제곱 C 더하기 코사인 제곱 C는 뭐지? 어, 얘 일이잖아. 따라서 정리하면 A제곱 요거 없어지니까 B제곱이지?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의 코사인 C가 된다. 답은 이건 이제 공식을 유도해 나가는 과정이죠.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어 여기가 구십 도보다 작았을 때 이 길이, C의 길이를 알 수 있다. 어, 그래서 C의 제곱하면 제곱값을 알 수 있다는 얘기지. 두 변과 낀 각, 이 에이비와 각 C를 이용해서 코사인.
그리고 코사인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직각일 때, C가 직각일 때, 둔각일 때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충분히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한번 여러분들이 교과서 참고해서 한번 해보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익숙할 때까지 연습을 계속 해줍니다. 그리고 공식을 패턴을 이용하면 쉽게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는 거. 자, 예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예제 사 번. 이거 잘 보시고 A가 육십 도, B가 오, 자, C가 사. 뭐래? A, B, C잖아. A, B, C만 하면 된다니까. 두 변 같긴가. 그럴 때 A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다? A제곱은 공식 했잖아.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의 코사인 A. 공식만 외우면 된다. 한 번. 이십오, 십육, 이 곱하기 오, 사, 이, 어, 얼마지? 오, 사, 이십에다가 사십. 코사인 A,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이십이 된다. 이십. 그래서 어, 마이너스 사, 이십일 되는 뭐 이십일. 따라서 A는 양수니까 루트 이십일이라고 알 수 있다. 뭘 묻는다? A, B, C를 알려줬다. A, B, C만 알면 모든 삼각형 문제는 변이든 각이든 A, B, C만 알면 모든 문제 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지우고 그다음 예제 오 번에 가기 앞서서 우리가 그럼 지금 보면은 코사인 법칙이 두 개가 있어. 두 개라기보다는 사실은 자, A제곱을 구한다 했을 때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인데 세 변이 주어질 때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세 변을 알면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거거든. 넘겨봅시다. 이비씨는 이비씨의 코사인 A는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따라서 코사인 A는 어떻게 되지? 이비씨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자, 이거 하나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다 패턴. 보여? 음, 그래서 코사인 B도 구할 수 있어. 이씨에이분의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아주 간단하다. 어, 코사인 C는 어, 이에이비분의 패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거 이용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예제 오 번 해봅시다. 어. 너무 쉽지 뭐. 이거는. 그다음에 나왔잖아요. A는 삼, B는 오, C는 십일 대 뭐 구하니? C의 값. 어, 코사인 C 구하자. 이, A, B분의 공식만 알면 입에다 붙여놔야 돼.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거잖아. 얼마야? 이, 삼, 오분의 얘는 구, 이십오, 사십구.
얼마고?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아, 시, 얼마냐? 십, 삼십사. 그래서 삼십사 빼면 얼마야? 십오? 음, 마이너스 십오가 되네. 그러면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됐다. 마이너스. 코사인이 마이너스가 됐다는 거야. 이 사분의 일이라는 거지. 어, 우리가 삼각함수 보면은 어, 어떻게 하라 했죠, 선생님이? 네 개 그렸어. 둘, 셋, 넷. 코사인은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걸쳤다는 얘기는 여기하고 만난 거야. 그럼 이분의 일이었을 때 여기거든? 여기 육십 도잖아. 또 육십 도야. 여기 삼십 도, 삼십 도니까 백이십 도라는 걸 알 수 있다. C는 그래서 백이십 도라고 삼각방정식을 위해서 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두 변과 낀 관계, 세 변 할 때는 요 코사인 법칙을 응용해서 구할 수 있다. 두 개 다 알고 있어야 돼. 패턴 하나만 알면 다 구할 수 있다. 자, 마지막으로 예제 육 번 봅시다. 너무 뻔한 문제들이 그러니까. 자, 터널 만든데 터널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측량을 했다 이거야. 여기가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육십 도. 그랬을 때 에이비의 길이 뭐라? 뭐 두 변과 끼인 거야. 코사인 법칙. x제곱은 어, B, 삼의 제곱 구, 십육 빼기 이, 삼, 사, 그다음에 코사인 육십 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그러면 얼마야? 이십오 빼기 얘 이분의 일이잖아. 그지? 십이, 십삼. 따라서 x는 루트 십삼 킬로미터였다. 자, 공식은 여러분들 원리를 잘 알아야 돼요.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교과서에 있는 거를 차분히 연습하고 이해했으면은 여러분이 스스로 그걸 정리할 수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하고, 연습 많이 써야 되겠지. 생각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이 공식은 몸에 배게 만들어야 돼. 자꾸 연습해가지고 어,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관련된 문제들을 다 모두 어, 혹시 계산이 좀 복잡할지 모르겠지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 삼각형의 넓이 활용 중에서 넓이 간단하니까 그것도 마무리하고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